자, 응답하라 삼 학년 수능 화이팅!
우리 삼 학년 학생들 어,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진짜 열심히 노력했는데 어, 하루 만에 평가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우리 학생들 열심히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고 수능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영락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 여러분 고생 많았습니다. 좋은 결심 맺길 바랍니다. 힘내세요.
얘들아, 선생님하고 일 년 동안 지지고 볶고 많이 싸웠는데 드디어 드디어 디데이가 왔네. 어, 여러분 시험장 가서 꼭 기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절대 졸지 마시고 또 답안지 절대 밀려주지 아시겠죠? 어, 여러분 사랑해요.
삼 학년 안녕. 어, 일 교시 국어 시간에 긴장하면은 안 되는 거 알죠? 그때 제일 어, 열심히 집중해서 풀어야 됩니다. 여러분 잘 할 수 있으니까 자기 자신을 믿고 차분히 일 교시부터 긴장 풀고 쭉 풀어나가서 어, 마지막 교시까지 힘내서 수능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얘들아, 삼 년 내내 너무 고생했어. 어, 힘들게 고생한 만큼 수능 좋은 결과로 잘 치르고 우리 앞으로는 꽃길만 걷자. 삼 학년 화이팅! 우리 반도 화이팅!
고삼 학생들 삼 년 동안 너무 고생이 많았습니다. 과정 과정 다 주님께서 보셨을 거고 다 잘 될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능 잘 보세요. 화이팅!
영락의 삼 학년 귀한 친구들 시험 열심히 잘 보고 또 수시, 정시 모든 어, 전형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간절히 응원합니다. 자, 화이팅!
공부한 대로 최선을 다해서 실수하지 말고 공부한 만큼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
화이팅!
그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아, 모든 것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 항상 선생님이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화이팅!
네, 우리 영락 삼 학년 수험생 여러분, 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결실을 보여주실 때입니다. 끝까지 힘내시고 수능 잘 보시고 모두 대박 나시고 화이팅 하세요. 짜요! 화이팅!
영락 고삼 여러분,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여러분들 준비한 만큼 최선을 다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고삼 수능 화이팅!
영락고 고삼 지금까지 너무 많이 수고했습니다. 긴장하지 말고 실력 발휘하고 수능 잘 치르길 바랄게요. 화이팅!
얘들아, 고생했고 마지막까지 힘내서 최선을 다하자. 영락 수능 이천이십이 년 화이팅! 대박!
얘들아, 음, 떨지 말고 어, 평상시 모습대로, 알았지? 최선을 다해서 화이팅!
준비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화이팅!
모두 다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수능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삼 학년 학생 여러분, 진짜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시험장에 가는 마음 굉장히 두근두근거리죠? 근데 별거 아닙니다. 가서 일 교시부터 차근차근 문제를 풀다 보면은 금방 사 교시 다 끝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수고했는데 좋은 결과 나오기를 기도드립니다. 고삼 화이팅!
영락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 여러분, 어느덧 수능시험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아, 여기까지 오느라고 마음고생들 많았고 아, 나름대로 인생의 고비들을, 고비들이 있었을 텐데 아, 수고들 많이 하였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인생의 시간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앞서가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뒤처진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빨리 간다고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또 뒤처진다고 놀랄 필요도 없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시간에 따라 인생을 살아가기에 그저 우리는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이제 여러분 수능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이왕 시험이니 최선을 다하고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선생님은 여러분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하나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영락 화이팅!
화이팅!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이번 수능 화이팅!
화이팅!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